자, 봐봅시다. 자, 우리 평행이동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단원 이름이 도형의 이동인데 평행이동 배워볼게요. 평행이동을 우리가 중학교 때도 배운 적이 있습니다. 자, 평행이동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 점의 이동하고 도형의 이동이 있거든. 자, 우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수학에서 도형은 있잖아. 점 아니고는 다 도형이야. 선도 선도형이라고 그래. 알겠어? 우리가 도형이라 하면 삼각형부터 도형이다 이런 생각을 버리고, 알겠어요? 어? 그러면 평행이동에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 점의 이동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부호가 그대로야. 도형의 이동은 부호가 반대로야. 이게 무슨 말이냐? 잘 들어. 잘 봐. X, Y라는 점이 있어. 이게 점이지? 얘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시켰어. 그럼 이 점은 뭐가 되냐면 점의 이동이니까 부호가 그대로 X 더하기 A, Y 더하기 B 이렇게 써주는 거야. 알겠어요? 만약에 X, Y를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이동시키면 어떻게 되냐? 점의 이동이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스 A, Y 대신에 Y에다 Y 빼기 B 이렇게 대입해주면 된다 이 소리야. 선생님 이거요? 이게 이제 점의 이동이고 이게 점의 이동입니다. 도형의 이동은 뭐냐? 부호가 반대야. 도형이면 여기 F가 붙어요. 오케이? 그래서 도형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시켰다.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냐면 X 대신에 X-A를 대입하고 Y 대신에 Y-B를 대입한다 이 소리야. 선생님 이해갑니까? 자, 도형인데 F가 붙어있으면 도형이고 그냥 점이면 점이야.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이면 X 대신에 X 더하기 A를 대입하고 Y 대신에 Y 더하기 B를 대입한다 이 소리야. 부호가 반대가 된다 이 소리야. 알겠어요? 자, 이것도 다시 정리 좀 해놓으세요. 자, 평행이동에는 뭐하고 뭐가 있다? 점의 이동하고 도형의 이동이 있어. 점의 이동은 부호가 그대로, 도형의 이동은 부호가 반대로. 그러면 점하고 부호를 뭐로 구분한다? F가 붙어 있으면 도형이고 F가 붙지 않으면 점이래 이 소리야.
자, 평행이동, 점의 이동하고 도형의 이동. 자, 그럼 이 표현들이 다 똑같은 표현이라 이 소리죠. 자, 봐봐. X축으로 A만큼 <clears throat> Y축으로 B만큼 이동시켰다. 이 평행이동을 점의 이동 형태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 이 말은 x, y는 x 더하기 a, y 더하기 b고 도형의 이동 형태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냐? 이게 지금 세 개가 다 똑같은 말을 얘기하고 있다 이 소리야. 선생님 이해 갔지? 어? 오케이? 이게 다 똑같은 말이야. 자, 그럼 여기 봐봅시다. 다음 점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 점의 이동이니까 부호가 그대로지. 7 빼기 3, 2 더하기 4. 얘는 마이너스 6 빼기 마이너스 3에 5 더하기 4. 얘는 마이너스 2 빼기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4 더하기 4. 선생님 이해 갔죠? 오케이? 점의 이동이니까. 자, 402번 문제는 잘 봐보세요. 평행이동이 요렇게 주어졌어. 그러면 점의 이동으로 평행이동을 표현했다 이 소리지. 점의 이동이니까 부호가 그대로 얘는 x축으로 마이너스 5만큼 y축으로 3만큼 이동했다 이 소리야. 선생님 이해 가죠? 그럼 이 점을 이동시키면 어떻게 돼? 1-5, 3 더하기 3이고 얘는 4-5, 마이너스 6 더하기 3이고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5 더하기 3 이걸 계산해주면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선생님 이해 갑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봐봐. 403번 봐볼게요. 다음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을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그랬지. 그러면 자 봐봐. 잘랐어요. 자 봐봐. 자, x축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이지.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 봐봐. 도형의 평행이동은 부호가 반대로 그랬지. x 대신에 뭐가 들어가야 돼? x 마이너스 2가 들어가고 y 대신에 뭐 들어가야 되냐? y 더하기 3이 들어가야 되는데 소리야. 그럼 1번은 답이 어떻게 되냐? 3에 x 대신에 x 마이너스 2, y 대신에 y 더하기 3. 이해 갔죠? 3x 마이너스 6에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6 더하기 5는 0. 그러면 3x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12에 마이너스 7은 0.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자, 그 다음 2번 문제 봐볼게. 2번 어떻게 되겠어? y 대신에 y 더하기 3이 들어가고 x 대신에 x 마이너스 2가 들어간다, 이 소리지. 그래서 얘는 답이 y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1이 된다, 이 소리야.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냐? 잘 들어. 2차 함수지. 2차 함수의 평행 이동의 단서는 어디에 있냐면 꼭지점에 있습니다. 알겠어? 뭔 말이냐? 봐봐. 이렇게 풀 수도 있어요. y는 x제곱 더하기 4야. 그럼 얘의 꼭지점은 뭐가 되냐? 지금 0,4지. 예? 이 꼭지점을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3만큼 이동시키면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시키면 뭐가 되냐? 점의 이동이니까 부호가 그대로죠. 2,1이 된다 소리죠. 그러면 꼭지점 2,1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최고차항은 똑같고 y는 x-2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돼야 된다 소리잖아. 요렇게 해서 이렇게 구해도 상관없다 이 소리야. 선생님 이해 갑니까? 예? 자, 2차 함수의 평행이동의 단서는 꼭지점에 있어서 꼭지점을 이동시키면 된다 이 소리야. 자, 이것도 빨리 정리 좀 해놓으세요. 청수고는 반편성이 됐다던데?
네.
지민이 몇 반 됐어?
12.
동호는?
4번.
4반? 소연이는?
저 11반이요.
11반? 민서가 몇 번 됐더라? 백민서가? 지민이 알고 있어?
아니,
지민이하고 가연이가 같은 반이라는데. 정관이는 반편성 됐어?
아니요.
정관이는 가면 아무도 모르겠네.
그렇죠.
그지? 여기에서 불당고 간 애들 있나? 세샘에서 몇 명 있어?
아무도 모르는데.
아, 그래?
네.
정관이가 무서운 거 아니야? 먼지처럼 고등학교 다닐 거야? 존재감 없이? 우리 딸 후배네? 선생님 딸도 불당고 가봤는데 불당고 되게 시설 좋더라. 졸업식 때 가봤는데. 정리했습니까? 자, 3번 문제 봐볼게. 자, 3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x, 얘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시키면 이거 도형으로 이동을 하면 x 대신에 뭐 대입해야 돼? x 마이너스 2. X 대신에 x 마이너스 2를 대입한 거고 y 대신에 y 더하기 3을 대입했다 이 소리야. 그러면 x 마이너스 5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7의 제곱은 1 이렇게 된다 이 소리야. 답이. 자, 그런데 여기 봐봐. 원의 방정식은 있잖아. 원의 방정식에 이것도 꼭 정리해 주세요. 평행이동의 단서는 뭘까? 평행이동의 단서는 원의 중심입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생각을 해봐. 선생님 얼굴이 원이라고 생각해봐. 평행이동을 하면 뭐야? 반지름은 똑같지? 반지름 똑같은데 원의 중심만 달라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봐봐. 이런 거 할 때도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반지름 부분은 똑같아. 그럼 얘의 중심이 뭐냐? 3, 마이너스 4지. 그럼 얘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시키면 어떻게 되냐? 3 더하기 2, 마이너스 4 빼기 마이너스 3이니까 중심이 5, 마이너스 7 된다 이 소리죠. 그러면은 x 마이너스 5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7의 제곱은 1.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선생님 이해가요? 답이 똑같이 나온다 이 소리죠.
그러니까 2차 함수하고 원의 방정식은 가끔 가다가 도형이지만 점의 이동을 이용해서 평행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 알겠어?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알겠어요? 진짜로 이해가요? 진심입니까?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 하고 있는 거예요. 얘들아, 평행이동하고 여기 이거는 시험에 계속 나오는 겁니다. 알겠지? 자, 여기까지 끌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